당연히 민감한 건 아니야. 그저 간지러울 뿐. 뭐가? 다른 사람 배도 봤어? 이번엔 작심 며칠. 좋아하는 고칼로리 음식도 끊고 아침 운동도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? 어디서 나온 궤변인지 모르겠군. 얼음에 설탕까지 잔뜩 들어간 밀크티는 관상동맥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만 높일 뿐이야. 없어. 얼굴에 다 쓰여 있잖아. 억울한 표정을 지을 입장이 아닐 텐데. 설마 진짜 만져볼 생각이었던 거야? 충분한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네가 잘못 봤겠지. 그냥 간지러운 거야. 내가 반격을 못할 것 같나 보지? 이를테면 조심. 천천히 숨 쉬어. 안 그럼 목 아파. 이제 좀 괜찮아? <laughs> 1타 2피. 아주 대단한 공격이었어. 도대체 누구의 승리인지 모르겠네.
얌전히 쉬었으면 한 건 역시 너무 큰 바람이었군. 힐링하고 싶댔지. 그럼 발밑 조심해. 다치지 않게. 응? 특별한 이유는 없어. 인간들은 쓸데없이 뭐든 기념하려고만 하잖아.